아침에 일어나 공복에 물 한 잔 마시는 분 많이 계실 텐데요. 지금껏 마셔왔던 대로 물을 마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건강하게 물을 드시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4가지 방법을 지켜야 합니다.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면 목이 말라서 시원한 물을 벌컥벌컥 들이키는 분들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동 정말 위험합니다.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상 직후 물을 마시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몸은 약 80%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체내 수분량이 1에서 2%만 부족해도 장기는 수분 부족을 알리는 신호로서 갈증과 통증을 유발하고 이 신호를 무시하면 장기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더욱 큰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어린이가 성장할 때는 세포가 분열되거나 확장하는데 엄청난 양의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할 경우 성장 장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노인의 경우 일반적으로 만성 탈수인 경우가 많은데 잠자는 동안에 수분의 공급이 끊기면서 탈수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상 직후에 마시는 물 한 잔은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만성 탈수 예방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기상 직후에 마시는 물은 혈액과 림프액의 양을 늘리는 역할을 하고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원활하게 배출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의 몸은 땀과 호흡으로 수분을 끊임없이 배출하는데 수분 공급은 약 7시간에서 8시간이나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체내 수분이 적게는 500ml에서 1리터까지 배출되게 되는데 이는 혈액의 점도를 높여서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기상 직후에 마시는 물 한 잔은 혈액을 묽게 만들고 수분을 빠르게 공급해서 혈액의 점도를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 일어나면 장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않는데 물 한 잔을 마시면 위장이 움직이는 위대장 반사가 일어나고 장 운동을 통해서 배변 활동을 촉진시켜 줍니다. 그러나 아침에 물을 마실 때 절대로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먼저 물을 마시기 전에 물로써 입안을 씻어내야 합니다. 입 안에는 거의 1000종류 이상의 구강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입속의 세균은 20분 후에는 2배가 증가하고 1시간이면 8배, 2시간이면 64배로 늘어납니다. 일부 구강세균들은 암, 만성 피로, 우울증, 불면증, 알레르기 등 대부분의 만성질환의 원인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양치질을 해도 밤새 일어난 신진대사 때문에 입안에는 세균이 가득한 상태가 됩니다. 물을 마시기 전에 가볍게 물로 가글을 한두 번 해주는 것만으로도 입속의 세균을 대부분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기상 직후에 찬물을 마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찬물, 즉 냉수를 마시면 자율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해서 부정맥 등 심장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찬물을 마시면 우리 몸이 정상 체온으로 올리는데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물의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낮은 30도 전후의 미지근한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물을 벌컥벌컥 급하게 마시면 안 됩니다. 고혈압, 뇌동맥류, 뇌출혈의 병력이 있는 경우 특히 더 위험한데요. 뇌와 심장의 혈관에 혈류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혈관이 파열되거나 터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체내 수분 증가는 엄청난 두통을 유발하기도 하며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은 한 번에 드시지 말고 천천히 나눠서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이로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